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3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잔여 세대 가격 인하했습니다. 역세권에 위치한 최고의 아파트형 신축 빌라입니다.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무상 지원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실 경우 추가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해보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으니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안전한 계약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한 한계동 지상 11층 20세대의 신축빌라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의정부 경전철 의정부 중앙역 도보 3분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GTX-C 노선 의정부역이 개통되면 서울 강남권 및 주요 도시로의 이동 시간이 대폭 단축됩니다. GTX-C 노선이 만들어갈 새로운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지역입니다. 1호선 의정부역과 가능역도 가까이 있어 출퇴근 및 외출 시 이동의 편의성이 탁월합니다. 주변에는 백화점, 대형마트, 재래시장, 병원, 관공서 등이 모두 인접해 있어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근린공원이 가까워 여유로운 산책과 자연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팬트리 2개, 다용도실, 베란다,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넓고 효율적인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현관에는 넉넉한 팬트리가 설치돼 있어 청소도구나 계절 용품 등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 대형 신발 수납장이 있어 신발 정리는 물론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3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 소음, 먼지, 찬바람을 완벽히 차단해줍니다. 전신 거울 기능이 있는 수납장이 외출 전 용모 점검까지 돕습니다. 거실은 이중 유리가 들어간 대형 창문이 있어 단열과 방음 효과가 뛰어납니다. 거실 창문 위에는 매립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돼 더운 여름에도 시원하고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바닥은 내구성이 좋은 강마루로 시공됐으며 층간 소음 차음재가 내장되어 있어 안정감을 더합니다. 주방은 모던한 화이트톤으로 설계되어 깔끔함과 통일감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일자형 싱크대와 함께 아일랜드 테이블이 설치돼 있어 여유로운 조리 공간은 물론 식탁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가족과의 소통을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주방 내 냉장고 자리와 인덕션, 식기세척기가 포함되어 있어 주방 업무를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도와줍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으며 수도와 배수 시설이 완비돼 세탁기를 설치하거나 다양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은 넓고 여유로운 공간으로 큰 가구를 배치해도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돼 있어 각 실마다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방 내부에는 시스템장이 포함된 드레스룸과 화장대를 놓을 수 있는 전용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추가로 베란다가 있어 수납 공간이나 개인적인 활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도 네모 반듯한 구조로 가구 배치가 용이하며 자녀방, 서재, 드레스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안방과 거실에 욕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프라이빗한 사용이 가능하며 거실 욕실은 손님과 가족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욕실마다 샤워실이 깔끔하게 분리되어 있어 사용 후에도 물튀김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인근에 추가적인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식료품, 주방용품, 생활용품 등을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어 깔끔한 실내 정리를 돕습니다. 주차는 100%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CCTV, 보안문이 설치되어 거주민의 안전을 철저히 보장합니다. 지금 바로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하니 부담없이 문의주세요. 010-3911-7275입니다.